들고 있어요.
칼 이미 들고 있어요.
저 들고 있어요. 무서워!
이야!
야,
내가 곧 비행기다!
멋있는 오더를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어!
눈쟁이님 죽으신 것 같은데.
응?
우리 힘을 합칠 때예요. 두 대, 세 대.
캡틴을 살려! <laughs>
오케이!
캡틴, 캡틴.
좋아! <laughs> 힘을 합쳐서 살았다!
힘을 합칠 때입니다.
아 맞다, 오늘 그거 검 나온 거 뽑으러 가야 되는데.
검 어디 나왔어?
아, 맞다. 어디서 나와?
그 폴라피크에 검 나오거든요. P200 shield 200 빼고.
그 뭐야, 예전에 그 타노스 비슷한 거임?
타노스 모드인데 타노스보단 좀 약해요.
네네.
뱅기 뱅기 뱅기.
다른 데로 말하시죠. 쟤 칼 들고 있다. 어? 남서에 칼 든 애 있어요.
남서해? 어, 저거? 오오! 어, 죽었는데?
검 떨궜다, 검 떨궜다, 검 떨궜다.
칼 떴다. 칼 떴다.
칼 어디, 칼 어디? 오오오오 개쩔어 개쩔어.
오, 오, 오,
오! 오, 뭐야? <laughs> 오! 오, 개쩔어.
오,
<laughs> 슈라이 슈라이?
<laughs>
저 아래 있다. 잠시만요.
어, 저 죽여 죽여 죽여.
오, 멋있어, 멋있어.
밑에 있는 no shield.
타노스.
죽었어. 좋아.
와,
하!
오.
버려졌다.
오, 오,
아, 버렸네, 내 거.
엑스칼리버다.
와, 템이 다 버려지구나.
와,
점프 패드도 못 쓰고 그냥 아무.
헐.
이번 판
아, 버렸구나.
윈? 아!
그래요. 총알이 다 사라졌어요.
저도 없어요.
오.
네,
오. 피는 어깨 채움?
그 피 차요.
피 그냥 초당 1씩 차요. 초당 1씩.
아, 그렇네.
초당 1씩.
뭐 적 죽여도 차나 이거?
적 죽여도 체력 50 차요. 스타트 관여할 때. 풀어요 저거.
와, 개멋있는데?
아.
일단 이동 속도가 엄청 빨라져.
그걸로 쪽으로.
어, 적 발견, 적 발견.
썰어 주시죠, 장군님.
이야! 내 녀석!
<laughs> 장군님 후방을 돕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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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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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두 명, 두 명, 두 명.
보여주시죠.
으아!
모조리 쓰라 말이죠, 장군님.
으아!
<laughs>
지야! 와! 내려와!
텐션 지금 다.
내려와, 이 녀석아!
뭐야.
뭐야.
저격 맞았어. 오이? 저 두 명 있네요.
이야! 으아!
남쪽에 있어요, 남쪽에.
으아!
이거 장군님 강함에 취하셨다.
으아!
큰일 났다.
으아!
강함에 취하셨다.
으아! 죽어!
너무.
뒤로 나오세요.
장군님, 저희를 봐주세요. 남쪽에서 적이 있습니다.
뒤로 나오세요, 뒤로 나오세요.
으아, 살아나거라. 저기 언덕에 있어. 330. 저기. 저 가능? <laughs> 너무 위험하다.
그냥 사기 주신 건데.
장군님, 자신의 강함을 의심하시면 안 됩니다.
으아!
간다, 일당백!
간다, 일단 아, 너, 야, 점프력 너무 낮아.
아! 언덕이 너무 높아.
언덕이 너무 높아.
뭐야?
장군님 일로 오세요, 장군님.
계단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힘을 내세요, 용감님.
지야! 올라왔다!
아!
야, 철은 한 번에 안 부셔지는데?
철 한 번에 부서져요.
지야! 지야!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장군님, 어디 가세요, 장군님?
장군님!
잠깐만, 살려줘! 잠깐만, 살려줘!
장군님!
잠깐!
이거 봐, 자신의 강함에 취해서 자신을 좀먹은 거.
아, 진짜 별로 안 온다.
드립니다.
자,
검 뽑으러 오는 애도 없다. 검을 안 뽑으러 온다.
어?
왔어, 왔어, 왔어.
제가 엄호합니다. 본틈칼!
어!
뽑으십시오!
본틈칼!
장군님! 장군님, 정방향입니다.
손민규 이 자식, 너에게 죽음을 내린다.
정방향입니다, 장군님.
장군님, 엄호해드리겠습니다!
어디 있는가?
비행기 내 녀석!
스트리머 292 너에게 죽음을 선사한다. 어딨어? 나머지 어딨어?
잡았습니다!
오! 오! 잡았다! 적발견! 남동. 저기 가서 잡아요.
돌 300개, 돌 300.
어디, 어? 이야!
팔아버렸네? 용.
풀피 왜 이렇게 안 차냐? 쏜다.
후당.
스나. 누가 스나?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언덕에 300, 345.
퍼플 살.
축지법 드실 때입니다.
죽어!
뭐야? 아!
죽어! 짚라인, 짚라인, 짚라인 올라온다. 짚라인 올라온다. 죽어! 이 녀석!
등장하신다.
이 녀석! 가만히 있지 못할까?
등장하신다.
이 녀석 어디 있느냐?
제 머리 위에 사운드가 납니다, 장군님.
여기 있다!
준비는 됐겠지?
죽어! 죽어! 죽으라고!
<laughs> 준비는 됐겠지?
또 올라온다, 누구.
죽은다. 죽는다.
죽어!
오.
장군 피가 없어!
쥐야! 쥐야!
잡았습니다, 장군님.
<laughs> 도망쳐!
잡았어요, 잡았어요.
와, 장군님 양념 진짜 세상에서 제일 좋은 양념. <laughs>
누구 날아간다.
어?
날아간다. 도망친다, 이 녀석. 어딜 가느냐?
따라가. 너가 나에게 도망칠 수 있어.
어딜 가느냐?
장군님 여기 두 명입니다.
두 명? 두 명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
로켓.
두 명은 문제가 되지 않아!
두 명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한 명 개피입니다, 장군님.
적어도 50은 끌고 오도록.
장군 이거 똥실 3개예요. 이거 칼 버리시고 한번 휴식 시간 가지시죠.
오케이, 누구 날아온다. 건물 지어줘요. 저 무서워요. 아, 내가 지을 수 있구나, 그러고 보니까. 건물 쓰다 보니까 건물을 지을 생각조차 못했다.
<laughs> 장군님, 어디 감히 건물 짓는데 손을 쓰십니까?
적발견.
그 귀한. <laughs> 개 무섭겠다 얘.
장군 개피입니다.
쥐야! 이 녀석!
한번 후퇴.
장군 한 명 더 개피입니다.
후퇴!
나이스.
한팀 엘리입니다, 장군.
죽어! 한 명 죽였어?
오, 체력 채울됩니다. 장군님 체력 채울됩니다. 후퇴다, 후퇴.
다시, 다시! 죽어!
오, 오.
<laughs> 이야!
저 비행기만 부숴드리면 됩니까?
비행기 부셔줘요! 6명.
알겠습니다.
6명에 비행기 몇 명 타고 있는 거야? 어? 비행기 내렸는데? 내려주고, 한 명 내려주고, 아, 두 명 내려줬다. 비행기 한 명 탔고. 언덕에 2명.
비행기 터뜨렸습니다.
오케이.
좋아. 저들은 발을 잃었다. 장군님 정찰하신다.
이 녀석들 어디 숨어 있는 것이냐. 여기 우리 자기장이다.
와, 마왕성을 구축해라.
우리 장군님을 위해 성을 지어드리겠습니다.
<laughs> 마왕성을 구축해라.
망성! <laughs>
2 hours later.
적발견 75.
장군님 동쪽에 2명.
동쪽이 3명. 75 3명, 저기 3명이구나. 오케이, 체크.
앵형 점프하실 때 너희는 아직 준비가 안 됐다 하셔야 돼요.
너흰 아직 준비가 안 됐다.
개간지나?
오.
<laughs>
<laughs> 얘들 싸운다. 얘들 싸우겠다, 얘들.
지들끼리 싸운다.
이때 들어가야지.
장군님 행차하실 시간입니다.
너희 아직 준비가 안 됐다!
너희.
죽어!
<laughs> 와,
죽어!
나이스!
대박.
으아! 으아!
와, 대박. 진짜, 진짜 있어. 와.
이 맛에 눈쟁이님이랑 게임한다.
아.
뭐 하나 물어볼게. 꿈에서도 너가 둥둥 떠다닐 것 같아? 맞아. 멋진 남자 되고파 피트니스 끄는 것 같아. 맞아. 연애가 처음이라 내.